미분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 역함수 미분법이라는 건 뭐냐면, 역함수 미분법이라는 거는 어, 학생들이 좀 많이 오해하는 게 역함수를 구해서, 그치, 역함수를 구해서 어, 미, 그거의 도함수를 구하는 게 역함수 미분법이 아니고요. 어, 우리 이제 그 주어진 식의 형태죠. 어, 자, 우리 주어진 식의 형태가 y는 에프엑스의 꼴로 주어져 있어야 우리가 원, 우리가 알고 있는 앞에서 배웠던 미분법을 써서 이제 도함수를 구할 텐데, 이렇게 주어진 게 아니고 어, 식이 어떻게 주어진, 식이 어떤 모양으로 주어진 거냐면 이렇게 주어진 거야. x는 꼴로 주어진 거야. x는 어, f inverse, 그때는 이제 우리가 역함수 f inverse 모양이라고 하죠. 어, 그러니까 식이 이렇게 주어진 거죠. 어, 식이 이렇게 주어진 거야. 식이. 어, 식이. 그러니까 식의 형태가, 그러니까 우리가 y는 x에 관한 식으로 정리가 돼야 되는데, y는 하고 이게 블라 블라, 그지? x에 관한 식으로, 어? x에 관한 식으로 정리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x는 하고 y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되는 형태? 음, 그럴 때 쓰는 미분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하나 뭐 예를 들자면 x는 이렇게 나왔어. y 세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일이래. 뭐 이렇게. 음, 이거 y는 꼴이 아니잖아. 근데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뭐죠? dy dx. 이게 도함수란 말이야. 응? 이게 f'-x인데 어, 얘를 구해야 되는 거지. 그치? 음. 그래서 역함수 미분법이라는 건 이제 뭐냐면 어? 얘를 y를 x에 대해서 미분할 수 없잖아요. 응? 아, 뭐 당연히 우리 좀 전에 배웠던 음함수 미분법을 쓰면 가능하지만 어? 자, 이런 형태는 뭐가 더 편한 거냐면 x를 뭐에 대해서 미분하는 게 편해? 그치? x를 y에 대해서 미분하는 게 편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x를 y에 대해서, 그죠? 어. 어, 이렇게 x가 얘잖아. 그럼 집어넣는 거지, 이렇게. 음, 해서 어, x를 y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야. 응? 그래서 dx, dy를 찾는 거죠. 삼 와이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그죠? 요거 바로 미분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고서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누구야? dy dx잖아. 어, 그래서 우리 dx dy하고 dy dx. 그러니까 얘는 x를 y에 대해서 미분한 거고 얘는 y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건데 얘네 둘이 역수관계입니다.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곱해서 일이기 때문에 어, 얘를 뭐 해주면 돼? 어, 뒤집어주면 돼. 역수를 해주면 이게 우리가 원하는 도함수고, 자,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역함수 미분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역함수 미분법의 핵심 원리가 이거죠. dy dx하고 어, dx, dy. 그지? 얘가 무슨 관계다? 그치? 역수 관계다. 얘하고 얘 곱한 게 얼마다? 어, 일인 게 핵심 포인트야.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dy dx는 자, 얘를 이쪽으로 넘겨서, 그죠? 어, dx dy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죠? 어, 이렇게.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역함수 미분법이야. 어, 그러면 이제 얘를 뭐 해야 돼? 증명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어, dy dx 곱하기 dx dy가 일이라는 걸 이제 우리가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 자, 증명은 뭐 이렇게 할게요. 응? 우리 이제 항등식 알죠? 항등식. 어, 어떤 항등식? 어, 요런 항등식 알잖아. y는, 아, y dot inverse x는 어, x라는 항등식 알죠? 그죠? 음. 우리가 f하고 역함수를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x 눈대로 x가 나와버린단 말이죠. 응? 자, 여기서 어, f inverse 요거 f inverse 역함수를 이제 내가 y라고 놓을게요. 그죠? 어, y라고 놓고 그러면 이제 이 식은 자, 그지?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음, x는 뭐가 돼? 어, fy가 되는 거죠. 응? 어, 이렇게 놨을 때, 응? 자, 해서 얘를 양변을 자, x에 대해서 미분해 볼게요. 음, 그러면 이제 좌변은 뭐가 돼? 합성함수 미분이 되잖아. 그 합성함수 미분에 의해서 prime f inverse x, 그지? 그 다음 곱하기 어, 그 다음 뭐가 돼? 어, 속의 거. 속의 거 미분하면 f inverse prime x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우변 미분하면 일 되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증명이 끝나는 건데, 자, 얘가 누구라고? 어, 얘가. 얘가 이거잖아. f prime y죠? 그지? 어, 그 다음 얘가 f inverse prime x고, 어, 걔가 일인데, 자, 얘는 봐. 어, f prime y인데, 얘가 뭐냐면, 자, 이 부분 보시면 돼요. 이 부분. X는 에프와이잖아요. 그러니까 x를 뭐에 대해서 미분한 거야? 그치? y에 대해서 미분한 거잖아. 그치? X를 y에 대해서. 그러니까 얘가 어, dx dy인 거지. 그치? 얘가 dx dy인 거고. 자, 얘는 누구야? 얘는. 얘는 얘를 미분한 거잖아. 그러니까 y를 뭐에 대해서? 그치? X에 대해서 미분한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얘가 얘고, 얘가 얘죠. 그래서 걔가 얼마다? 그치? 일이다. 아, 그러니까, 아, x를 y에 대해서 미분한 거와 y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역수관계다. 어, 자, 그래서 이거에 의해서, 이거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그래서 어, 우리 책에 보듯이 요거 보이죠? 그죠? 어, 그래서 f inverse 뭐는 x는 얘를 넘길 수 있지, 이쪽으로. 넘기면 역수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이렇게 해서 어, 요게 성립이 된다는 거. 어, 그지? 자, 해서 얘가 얘랑 같은 표현이에요.
음, 어, 기억을 하시면 돼요. 뭐, 아니, 솔직히 요런 표현은 뭐 중요하진 않고, 어, 하는 방법이 중요하죠. 하는 방법이. 자, 식의 형태가 어떻게 나왔을 때다? 그치, 요렇게 나왔을 때다. x는 y의 꼴로 나왔을 때, x는 y꼴. 그러니까 식의 형태가 이렇게 주어진 거지. 이렇게 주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주어진 거야. 이렇게 주어졌을 때, 자, x를 y에 대해서 미분하는 게 편하다. 그죠? 어, 그래서 x를 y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그거를 다시 뭐 해주는 거야? 그치, 역수시켜주는 거죠. 자, 그거를 우리는 역함수 미분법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얘가 있는데, 자, 뭐를 이용하래? 그치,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하래. 그럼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하라는 얘기는 이 역함수란 말 때문에 이거 역함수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 명심해야 돼. 역함수 그냥 미분법을 쓰라는 얘기는 이 식의 형태를 x는 꼴로 변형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양변을 네 제곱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자, 따라서 x는 y 네 제곱이고, 자, 그러고서 이제 누굴 찾아 우리는? 어, dx, dy를 찾아. 그러니까 x를 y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지. 얘 미분해봐. 그럼 뭐가 돼? 사 와이 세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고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거는 dy dx잖아요. 그지? dy dx니까 얘를 뭐해? 그치, 뒤집어. 그래서 사 와이 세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우리가 y가 누구야? 그치, y가 얘잖아. 그래서 집어넣는 거야. 다시 y가 뭐였다? 어, 네제곱근 x가 되겠죠. 그거에 세제곱분의 일. 자, 이렇게. 어, 요게 도함수인 거지. 그치? 어. 어, 요렇게 찾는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역함수 미분법이라고 하는 거다. 이제 바로 우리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음, 자, 필수 예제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x는 꼴로 정의되어 있죠. 그러니까 일 번. 자, x를 뭐에 대해서 미분한다? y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야. 자, 그럼 사 와이 플러스 삼이 되겠죠? 자, 그러고서 우리가 구하는 건 dy dx니까, 자, 얘를 뭐 해주면 돼? 그치, 역수를 취해주시면 돼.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죠. 어, 요게 정답이야. 응? 응. 자, 얘를 y prime이라고 해도 되고, 어, 얘를 f prime x라고 써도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 번 볼게. 자, 이 번은 얘를 x는 꼴로 변형해야 되니까 일단 몇 제곱 해야 돼? 양변을? 그치, 네 제곱을 해야 되겠지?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이엑스는 y 네 제곱 더하기 육이 되는 거고, 자, 따라서 x는 뭐가 돼요? 그치, 이분의 일 y 네 제곱 더하기 삼이 되겠네. 자, 해서 x를 y에 대해서 미분해. 자, 그러면 어떻게 되지? 어, 이와이 세제곱 되나? 그죠? 어, 이와이 세제곱. 자, 그러고서 얘를 뒤집으면 돼. 어, dy dx 하면 어, 이와이 세제곱분의 일이고, 어, 굳이 y를 여기다 다시 대입을 하셔도 되긴 하는데, 어, 여기다가 어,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그대로 놔두셔도 돼요. 음. 아니, 근데 뭐 주어진 식이 이거니까 그냥 집어넣을까요? 그지? 이. 그 다음 뭐지? 네 제곱근이야? 음. 그 다음 여기 세제곱이 있으니까 세제곱은 또 근호 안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가지, 그지? 다음 삼 번. 자, x는, 어, 자, x는, 어, 아예, 음, 아, 문제 굳이 안 써도 되죠?
음, 자, 바로 합시다. X를 이제 y에 대해서 미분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는 sin y, sin 미분하면 뭐가 돼요? 어, cosine y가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dy dx는 뭐다? 음, 역수를 해주면 되겠죠. cosine y분의 일. 어, 자, 그리고서, 어, 자, 요게 끝이죠. 요게 끝. 음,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